네, 안녕하십니까. 국가대표 성민이형의 성민이형입니다. 어, 제가 갑작스럽게 어, 국가대표 전지훈련에 참가를 해가지고 어, 코로나 검사를 받고 한 한 달 동안 이제 격리돼 있으면서 훈련을 진행을 하는 거라서 유튜브 촬영을 따로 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미리 어, 양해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또 올리게 됐고, 어, 코로나 때문에 지금 상황이 다들 힘들다고 하더라도 어, 내년에 또 도쿄 올림픽은 예정대로 진행을 한다고 얘기를 들어서 또 거기에 맞춰서 또 대비도 해야 되고 또 시합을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제 본업은 아직 어, 대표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일단 거기에 좀 집중을 해서 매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, 좀 더 시간 여유가 있고 이제 코로나 이 사태가 좀 진정되거나 저희 전지훈련이 좀 끝나가지고 다시 어, 유튜브를 할 수 있게 되면 어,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항상 저희, 저희 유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, 국가대표 성민이 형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